이렇게 나눠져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은 살 수 있는 게 일종 일반 주거지인데 구도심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. 건물이 있고 핑크색 있고 상가 있는데 건물 있는 거, 뭐 집들 있는 모여 있는 곳들, 그리고 도로가 뭐 2차, 4차로 이렇게 아스팔트 깔려 있는 곳들이 있다. 유념하셔야 합니다. 거기는 구도심 확률이 높아요. 제 영상 쭉 이어서 보시면 신도시와 구도심 구분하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이 뒤에 건폐율은 바닥을 까는 면적이고 용적률은 위로 높이 올릴 수 있는데 이 용적률이 높을수록 어떨까요, 여러분? 도시 중심권, 핵심권, 번화가, 도시 시내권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근다고 해서 제가 아까 또 얘기를 한 거 있죠. 상업지랑 중심상권 이런 것들은 개발지엔 허가가 안 돼 있어요. 신도시가 되는데 아직 어디로 될지 모르는데 이걸 해놓지 않지요. 그래서 이런 지역은 없다. 그런데 내가 살려고 할 때 이런 지역이 있다. 유념하셔야 한다라는 거. 그게는 구도심일 확률이 높다. 그리고 일반 일종 중에서 가장 수입을 극대화시키는 일종 가격으로 아파트 부지 250% 용적률 나오는 땅을 입지를 찾아서 투자하는 곳. 그럼 더 이상으로 하는 건 준주거지 500%, 상가와 주거, 단순 주거만 아니라 오피스텔 같은 다양한 주상복합 같은 시설들이 할 수 있는 상가와 상업이 같이 진행될 수 있는 주거지. 예, 이런 입지가 될 수 있는 곳을 내가 선점해서 땅을 사놓는다면 그 수익이 바로 남들은 1배 먹을 때 저는 30배, 50배, 100배가 가 있는 거야. 자, 여기만 볼게요. 자, 일종으로 돼 있는데 상업용지가 될 수 있는 용지는 1300%네요. 그럼 여기는 200%에서 1300, 1100% 먹네요. 여러분 수익률이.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수익률을 보장해드리고 그거를 정확하게 안내해드릴 수 있는 게 입지 분석하는 것이 바로 제가 하는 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마음의 땅으로 돈 대도 되고 안 대도 되고 하는 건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고요. 정말 한번 인생 바꿔보고 싶다. 정말 정말 정확하고 정말 확실한 남들이 다 와 부러워하는 땅 한번 갖고 싶다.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의 이 무경험, 아주 낮은 지식 <laughs> 요걸 조금 배제해 주시라는 거죠. 그리고 경험자를 조금 더 존중해 주시고 서류를 더 믿으시라는 얘기 드리고요. 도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도로가 무슨 도로냐가 중요하다니까요, 여러분들. 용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그 입지가 어딘가가 중요한 겁니다. 그런 것들을 좀 볼 줄 알아요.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땅 입지가 중요해요. 이 땅으로 내가 얼마나 주고 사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수익을 얼마나 벌 수 있어. 아까 제가 얘기한 거죠. 자, 일종인데 상업용지가 될 수 있는 자리면 똑같은 일종 가격인데 똑같을까? 비쌀까요? 쌀까요?
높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그런다고 안 사요? 상업용지가 될 수 있는데 내가 이걸 못 볼 뿐이에요. 자, 똑같은 일종을 사는데 누구는 얼마에 샀나 누구는 얼마에 샀나 따지는 사람들이 그게 참 안타깝다라는 게 그 말이에요. 난 일종 갖다가 준주거지 500% 용적률 나오는 입지를 사는데 내가 옆에 땅이 싸든 비싸든 무슨 상관입니까? 나만 이 수익률 나오면 되는 거죠. 여러분이 안 보인다고, 여러분이 아닌 것 같다고, 모르겠다고 아닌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기든 아니든 원하든 않지 않든 세상에 흘러가듯이 이 땅 역시도 용도를 국가가 정해놨는데 뭘 본인이 기다 아니다 따지고 뭐가 기네 아니네 뭐 하십니까? 뭐 불안해서 어떻게 잠자요? 지붕 무너질까 봐. 차를 어떻게 타고 다녀요? 사고 날까 봐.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너무 지나친, 너무 무지해서 오는 불안감이죠. 그 불안감을 차라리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왜 불안하고 두렵냐? 아는 게 없으니까요. 모르니까 불안한 거예요. 알면 절대 상대가 무슨 패를 낼지, 전쟁에서 내가 이길지 못 이길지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나오면 왜 두려워요? 그걸 뭐 예측하고 그거를 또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불안해요. 공부만이 살 길입니다, 여러분. 공부만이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도 공부만 살 길이에요. 그렇지만 지금 현재 투자 타이밍은 이론만 안다고 해서 할 수가 없어요. 이론 이걸로 충분합니다. 어차피 여러분들이 입지 못 보잖아요. 요충도로인지 무슨 도로인지 모르고 그냥 도로만 붙어있는 그런 도로 사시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땅 모양, 땅 평수, 땅 가격. 이 도로가 중요한 도로 아니어도 땅 가격이 좋으면 또 사시네요. 땅 평수가 마음에 들면 또 사세요. 이게 무슨 본론인지 난 모르겠어요. 자, 핵심 상권에서 한 블럭만 넘어가면 가게가 장사가 안 돼요, 여러분들. 그냥 여러분들이 그걸 선택한다라는 거. 내가 알았으면 앞에 땅 샀겠지. 말해줘도 안 듣잖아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땅은 문제 없고요. 개발도 잘 진행되고 있고요. 중요한 건 여러분 관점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자꾸 관점 얘기를 합니다. 다른 것들을 준비를 했다가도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. 이게 성립이 안 되는데. 이게 안 되면 안 돼요. 그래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항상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항상 바라면서 이 시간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